안녕하세요. 할리데이비슨 대전점 길민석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9월 중순에 다다라서 저희 대전점에 남아있는 전시 차량 재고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창가에 보시면은 스포스터 라인업의 아이언 883, 지금 굉장히 찾기 어려운 바이크 중 하나죠. 대전점에 지금 한 대 보유를 하고 있고요. 전국 재고에는 오늘 기준으로 일단 없는 걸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색상은 바라쿠다 실버 데님이라고 해서 이제 광이 없는 약간 실버, 하늘색 비슷한 컬러를 표현하고 있죠. 아이언 883 프로모션 같은 경우에는 1870만원이라는 신차 가격이 들어가고 있고요. 9월 프로모션 차량가 100만원 할인에 100만원 옵션비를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포커스가 잘 안 맞는데 요번에 새로 구입한 짐벌을 한번 사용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스포스터는 지금 현재 요거 하나 남아 있고요. 스포스터 라인업 저 뒤에 쭈루룩 여기 보시면 스트리트 밥 2620만원, 그리고 로우라이더 화이트 컬러로 상당히 깔끔하죠. 저 뒤에 스포츠 글라이드 3190만원이고요. 블랙 컬러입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웅장한 자태의 팻보이, 빵빵하죠. 앞타이어부터 포크, 헤드라이트 크기부터. 자, 아이고, 여기 보시면 뒷타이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240 사이즈의 빵빵한 사이즈가 들어가 있습니다. 팻보이의 금액은 3420만원이고요. 스프루스라는 약간 옥색 비슷한 컬러를 나타내고 있고요. 그리고 창가에 보시면 브레이크아웃 투톤 컬러, 이건 50만원이 추가가 되는 컬러입니다. 이것도 114 cubic inch로 1868cc 밀워키 8 엔진을 가졌고요. 브레이크아웃도 뒷타이어가 240 사이즈로 상당히 빵빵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팻보이와 동일한 3420만원의 차량가를 가집니다. 스포스터 라인업의 9월 프로모션은 차량가 200만원 할인, 그리고 100만원 옵션비, 그리고 120만원 상당의 가죽 자켓까지 증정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 뒤에는 투어링 라인업 이 로드킹에는 순정 windshield가 달려 있는데 지금 현재 장착을 안 해 놓은 상태고요. 여기 옆에를 보시면 로드킹 스페셜, 아까 아이온 883과 같은 바라쿠다 실버 색상인데 얘는 광이 있는 유광 컬러입니다. 이거는 번쩍번쩍하죠. 그리고 투어링은 투톤 컬러가 100만원이 추가가 되는데 로드킹 스페셜 투톤 컬러입니다. 금액은 3,990에 100만원을 더하면 되고요. 자, 여기 창가에 스트리트 글라이드 billiard 버건디 컬러, 약간 와인색 같죠? 상당히 매력적인 컬러입니다. 스트리트 글라이드도 차량가 3,990입니다. 그리고 저 뒤에 울트라 리미티드와 CVO까지. 자, 투어링 라인업의 공통점은 차량가 할인 100만원, 옵션비 200만원 증정에 가죽 자켓 120만원 상당 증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CVO는 차량가 할인 200만원, 그 다음에 옵션비 200, 그리고 FXRG라는 가장 이제 고급 가죽 자켓 130만원짜리가 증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 차종에 한해서 뭐 전액 할부 혹은 뭐 선수금에 따른 할부로 진행을 많이 하시는데, 일단 무이자 조건은 차량가의 40%를 40에서 50%를 넣었을 때 2년 무이자 할부까지 지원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라며, 이 짐벌의 포커스를 지금 맞추기가 상당히 어려워가지고 영상이 조금 많이 흔들릴 겁니다. 양해 부탁드리며, 할리데이비슨 차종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저한테 언제든 연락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